안녕하세요, 코파입니다. 얼마 전 벌초하다 장수말벌들의 습격을 받은 묘 주인께서 어, 도와달라는 연락을 받고 장수말벌 집을 철거해 드리러 왔습니다. 벌초를 하려고 온 많은 사람들을 다치게 할 뻔했다고 하는데 규모가 상당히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묘 주인의 인도하에 빠르게 장수말벌이 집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어, 흙을 파낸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벌의 개체수가 적어도 오백 마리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땅을 조금 파서 벌들이 정확한 입구를 어, 찾아냈습니다. 자, 우선 트랩을 설치해서 어, 속에 있는 벌들을 잡으면서 어, 밖에 나와 있는 벌들을 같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장수말벌 트랩을 만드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미끼를 뭐를 넣어야 장수말벌들이 들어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어, 미끼는 전혀 쓰지 않고 어, 트랩을 벌집 입구에 맞춰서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 어, 벌들은 위로 올라가는 습성이 있어서 트랩 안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세히 보시면 고깔 모양으로 만든 입구로 땅속에 있던 장수말벌들이 한 마리씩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온 장수말벌들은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작은 트랩으로 장수말벌들을 앉아서 편하게 잡겠습니다. 원리는 똑같이 바닥에 있는 벌들 위에 트랩을 올려놓으시면 어, 위로 날아가면서 트랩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돌아다니는 장수말벌들을 어느 정도 가둬놓은 것 같아서 어, 이제부터 땅을 파서 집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오는 바람에 땅을 팔 수 있는 연장을 하나도 못 챙겨왔습니다. 다행히 호미자로 부러진 게 묘 옆에 있어서 땅을 팔 수가 있었습니다.
저녁 시간에 도착해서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화면이 어두워지는 점 양해 바랍니다. 어, 땅을 파면서 나오는 장수말벌들은 작은 트랩으로 저렇게 막아주시면 어, 트랩 안으로 어, 들어와서 편하게 장수말벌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날이 너무 어두워졌는데 다행히 묘 주인께서 어, 랜턴을 비춰주셔서 작업을 계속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땅을 한참을 팠는데도 집이 보이지가 않네요. 엄청 깊숙한 곳에 어, 장수말벌들이 집을 지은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 땅을 판 후에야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겉모습만 봐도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장수말벌 집을 통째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수말벌들이 워낙 집에 많이 붙어 있어서 바로 비닐에 담았습니다. 껌껌하고 촬영이 어려워서 자세히 못 보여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드디어 장수말벌들을 한 마리도 빠짐없이 모두 소탕하였습니다. 아, 지금까지 잡은 장수말벌들과 어, 벌집을 통째로 묘 주인에게 드리고 어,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벌조심, 뱀조심 하시기 바랍니다.